예, 10월 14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8월 호우 및 태풍 힌남노 대응 유공자들을 용산 대통령실로 초청해서 오늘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이번 오찬에는 지난 8월 호우 때 서울 관악구 신림동 반지하 빌라에 창문을 깨고 들어가 주민들을 구조한 유인천 씨와 태풍 힌남노 때 본인 소유 차량으로 침수된 차량을 구조한 구강민 씨 등 시민과 군인, 소방관, 경찰 공무원 등 17명이 참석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여름 호우와 태풍 힌남노로 크고 작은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면서 이번 재난 위기 상황에서 우리 국민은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줬고 특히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먼저 손을 내미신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정한 대한민국의 영웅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참석한 영웅들은 자신들의 경험담을 들려주었습니다. 먼저 지난 8월 호우 때 서울 서초구 도로에서 고립된 차량 운전자를 직접 수영해서 구조한 표세준 씨는 순간 나이가 비슷하신 어머니가 떠올라 빨리 구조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면서 이렇게까지 조명받을 줄은 몰랐다. 작은 선행들이 쌓여서 따뜻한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북 포항시에서 구조 및 피해 복구 활동을 한 해병대 특수수색대대 이상석 중령은 태풍 힌남노가 상륙한 새벽 구조 현장에서 자연의 힘에 두려움을 느꼈고 또 피해를 복구하려면 상당히 긴 시간이 필요하리라 생각했는데 민간군이 합심해 하루가 다르게 복구되어가는 과정을 보면서 역경을 이겨내는 인간의 힘도 대단하다고 느꼈다. 이렇게 소회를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참석자들의 경험담을 들으면서 이웃에 닥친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기꺼이 헌신해준 여러분들의 용기에 경의를 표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정부도 또 한 명의 이웃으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오찬 행사가 끝난 뒤 2층 집무실과 회의실, 접견실 등을 직접 소개하면서 시민 영웅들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참석자들과 당초에는 단체 사진을 찍기로 했었는데 한 명씩 사진 촬영을 하기도 했습니다. 8월 집중호우 및 태풍 힌남노 이후 정부의 대응 경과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태풍 힌남노 피해를 입은 포항과 경주를 방문한 즉시 특별 재난지역 선포를 한 데 이어서 태풍 피해 농가의 경우 보험금을 선 지급하도록 그렇게 조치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피해 시설 및 지역에 대한 응급 복구는 대부분 끝난 상태입니다. 또 같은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현재 예방적 복구 사업을 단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정부의 재난관리 체계를 원점에서 개선하는 방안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피해 지역의 조속한 회복과 재발 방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